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화요일 점심시간을 책임지고 있는 MT의 이연아입니다. 어제는 또 봄비가 새록새록 내렸는데요. 비가 오는 날은 다른 날과 다르게 그동안 잊어버린 일들이 기억나곤 하죠. 그 남자 그 여자라는 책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비가 오면 미워하는 사람이 생각이 나고 눈이 오면 그리운 사람이 생각난다고 말이에요. 비가 오면 마음도 울적해지고 괜히 눈물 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미워하던 사람이 생각나는 걸까요? 마음껏 다시 한번 울어보고 싶어서 말이에요. 비가 오는 날만 가질 수 있는 특별함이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오늘까지 우울하게 어깨를 축축 늘어지게 할 순 없죠. 감정의 기복이 팍팍 변한다고 해도 그것은 다 날씨 탓이라 여기고 오늘은 다시 한번 신나게 다니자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학교에 오신 이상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방송. 화요일 점심이라면 저절로 떠오르는 그 이름, 무비인타임 촬영 들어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무엇이냐 하면 가히 지금 이 시대의 최고의 영화라고 말할 수 있는 영화. 블록버스터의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경지를 보여준 영화. 이제 유치하게 양손으로 동그라미 만든 다음 뒤집어 얼굴에 붙인 후 배트맨이라고 하지 못하게 만든 영화. 조커란 말을 들으면 저절로 떠오르는 영화. 이 정도면 힌트를 너무 많이 준 게 아닌가 싶은데요. 다들 아시죠? 바로 다크나이트입니다. 아, 정말 이 영화는 개봉하자마자 엄청난 센세이션을 불러왔는데요. 기록이란 기록은 다 뒤집어 엎었습니다. 역대 최고 오프닝 기록, 역대 1회 1일 최고 수익, 역대 최단 시간 5억 달러 돌파, 역대 가장 많은 상영관수 등 갈아치운 기록만 해도 수를 셀 수가 없는데요. 온 세상이 온통 다크나이트에 대해 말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배트맨의 6번째 시리즈이자 시리즈 중 가장 어두웠던 영화인 다크나이트. 메멘토, 인썸니아, 인셉션의 감독인 크리스토퍼 놀란이 만든 두 번째 배트맨 영화. 놀란 감독이 만든 첫 번째 배트맨 영화에서부터 배트맨 특유의 암울하고 어두운 이미지를 잘 살려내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아왔었는데요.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다크나이트 말 그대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다크나이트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조커죠. 얼굴을 하얗게 분으로 칠하고 피로 물들인 듯한 미소를 머금고 있는 그 모습, 상상이 가시나요? 그에게서 죽음은 또 하나의 유머가 될 뿐이었죠. 최고의 악당이자 가장 매력적인 캐릭터 조커. 하지만 조커 역을 맡았던 히스 레저가 다크나이트를 찍고 나서 약물 과다 복용으로 세상을 떠나 그의 유작이 되어버린 영화이기도 하죠. 그럼 다크나이트의 줄거리를 얘기해볼까요? 영화 배트맨의 배경인 고담시는 고도로 문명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범죄와 부정부패가 판을 치고 있었죠. 일단 여기까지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계속 얘기할게요. 리미와 감자의 오빠 나 추워. 하지만 고담시에는 한 명의 영웅이 있으니 그가 바로 배트맨입니다. 그는 범죄와 부정부패를 제거하여 고담시를 지키려고 하죠. 그는 짐 고든 형사와 패기 넘치는 고담시 지방검사 하비 덴트와 함께 도시를 범죄 조직으로부터 영원히 구원하고자 합니다. 세 명의 의기투합으로 위기에 처한 악당들이 모인 자리에 보라색 양복을 입고 얼굴에 짙게 화장을 한 괴이한 존재가 나타납니다. 그가 나타나 배트맨을 죽이자는 사상 초유의 제안을 하죠. 그는 바로 어떠한 룰도 목적도 없는 사상, 최악의 악당이자 미치광이 살인광대 조커입니다. 배트맨을 죽이고 고담시를 혼란의 중심으로 빠뜨리기 위한 조커의 광기 어린 행각에 도시는 불안감에 쌓입니다. 조커는 배트맨이 가면을 벗고 정체를 밝히지 않으면 멈추지 않겠다며 점점 배트맨을 조여오는데요. 한편 배트맨은 낮엔 기업의 회장으로, 밤에는 가면을 쓴 배트맨으로 밤과 낮의 정체가 다른 자신과 달리 법을 통해 도시를 구원하는 하비 덴트야말로 진정한 영웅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조커를 막기 위해 영원히 존재를 감춘 밤의 기사가 될 것인지, 아니면 하비 덴트에게 모든 걸 맡기고 이제 가면을 벗고 이중생활에 막을 내릴 것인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배트맨. 과연 그 끝은 어떻게 될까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에로스미스의 I don't want to miss a thing.
다크나이트에서 최고의 장면을 뽑으라고 한다면 그건 너무 잔인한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말 영화의 한 장면 한 대사 그 모두가 명장면입니다. 그래도 그 중에 딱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그 장면을 선택하겠습니다. 바로 조커가 하비 덴트가 누워있는 병실에 가서 그와 대화하는 순간입니다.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죽인 사람이 자신의 눈앞에 있는 상황. 조커가 하비에게 말합니다. 정해진 질서를 뒤엎으면 모든 것이 혼돈에 빠지지. 난 혼돈의 대행자야. 아, 그리고 혼돈에 대한 거 아나? 혼돈은 공평하지. 그리고는 하비의 손에 권총을 쥐어주고 자신의 이마를 겨눕니다. 그 순간 하비는 한쪽이 불타버린 동전, 자신의 행운을 가져다주던 그 동전을 조커의 눈앞에 내밉니다. 그리고 그는 조커에게 말합니다. 앞쪽이면 죽고 뒤쪽이면 산다. 동전을 돌리고 그 다음 장면, 조커는 유유히 병원을 빠져나갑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빼어서 간 그 사람을 그냥 보낸 이유. 그 이유는 바로 조커 그 자체가 혼돈이기 때문이죠. 조커와 맞서려면, 그의 혼돈으로부터 휩쓸려 가지 않으려면 어떠한 법칙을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또한 그 법칙은 절대적이어야 하기 때문에 하비는 그 스스로가 정한 규칙을 지킵니다. 혼돈 속에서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할지 다 잡아야 하기 때문에 그는 동전에 자신의 몸을 맡기며 또 하나의 길을 만들어갑니다. 다크나이트에서 나오는 모든 인물들은 하나씩 자신의 법칙이 있습니다. 배트맨의 경우에는 구원이라는 목표가, 하비에게는 동전의 양면성에 따른 공평성이, 고담시의 악당들에게는 돈이라는 이윤이, 고든에게는 법이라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파괴하는 인물인 조커는 어떠한 법칙도 질서도 형태도 없는 혼돈을 몰고 옵니다. 여러분에게도 자신을 혼돈 속에서 지켜낼 수 있는 어떠한 가치관이 있나요? 우리 사회에서 조커라는 눈에 보이는 특정 인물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더 무서운 걸지도 모릅니다. 화장을 하지 않은 조커들이 우리와 똑같은 미소를 가지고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지금까지 제작의 김하늘, 기술의 김다은, 진행의 이연화였습니다.